저는 오늘 그 말씀을 받들어서 아, 삯과 선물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세상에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 카톨릭 교회도 있고요, 루터 교회도 있고 여러 개신교회들도 있습니다. 아, 이런 교회들은 아, 처음 세워, 세워질 때 지역 지역마다 이 교회를 세웠습니다. 뭐 소망교회니 사랑교회니 이런 교회는 없었습니다. 뭐 안디옥 교회니 뉘른베르크 교회니 에얼랑엔 교회니 이렇게 지역 이름으로 모든 온 땅 온 지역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신다는 의미로 아, 이 지역교회들, local church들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교회들이 온 세상에 퍼져나감으로 인해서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지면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질 거라고 우리가 믿었던 것입니다. 아, 그런데 이십일 세기에 오면서 이 많은 선교단체들, 특별히 이제 젊은 청년들 중심의 이러한 선교단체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이런 교회들을 우리가, 이런 단체들을 우리가 아, 교회라고 부르지 않고 교회 옆에 있는 교회다, 이런 식으로 해서 para-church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para-church들은 이제 우리 일반 교회 성도님들은 어린 아기설부터 연세 많으신 분들까지 또한 교육의 수준도 다양합니다. 그리고 또한 직업도 다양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분들이 모여서 한 가족, 하나님의 집을 이루게 되는데, 이 para-church들의 특징이라는 것은 어떤 특정한 목적을, 선교에 대한 목적을 가지고 있기도 하지만 비슷한 연령대의 사람들, 뭐 대학생, 청년들이 모인다든지 또한 비슷한 교육, 대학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라든지, 그리고 그 선교단체 para-church가 가지고 있는 아주 굉장히 힘든 그 훈련 과정들을 다 마쳐야지만, 그리고 거기에 동의해야만 이제 회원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para-church들이 가지고 있는 그 힘은 굉장히 강력합니다. 왜냐하면 같은 연령대, 같은 목적을 가지고 마치 군대식으로 쫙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Local church가 가지고 있는 것은 가족과 같은 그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서로 사랑하고 어려움이 있으면 서로 위로해주고 이렇게 한 가족과 같은 그러한 사랑 나눔의 공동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 두 단체들이 이십 세기에 굉장히 서로 어, 어쩔 때는 약간 어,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Para-church가 와서 local church들을 힘들게 하는 경우도 있었지만, 그래도 나중에는 이제 이 para-church 출신들의 목사님들이 또 사역을 열심히 하고 이제 또한 지역교회들과의 그런 local church들과의 귀한 관계를 맺음으로 인해 가지고 아주 좋은 그런 한국교회 혹은 세계 선교에 큰 이바지를 했습니다. 어, 물론 이 미국에서 이제 아주 대표적인 그러한 선교단체들이 생겨났는데요. 우리가 두 대표단체만 얘기한다면은, 아, 이제 대학생 선교라고 하는 Campus Crusade for Christ라고 하는 씨씨씨와 또 이제, 아, 예수전도단이라고 하는 Youth, Youth with a Mission이라고 하는 와이엠, 이 두 단체를 들 수가 있습니다. 이 씨씨씨는 천구백오십일 년도에 미국 유씨엘에이 대학에서 이 빌 브라이트라고 하는 이 목사님이 청년들과 함께 제자교육을 하면서 이제 생겨난 전 세계 초교파 기독교 단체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김준곤 목사님이 이제 사역을 하시다가 돌아가시고 그의 사위 되시는 분이 지금 이제 열심히 이어서 제이 기를 이제 이어가고 있습니다. 와이더블유에이엠이라고 하는 이 와이엠은 우리 한국에서는 예수전도단이라고 하는 독특한 단체가 있었지만 거기에 이제 데이비드 로스 목사님이 사임을 하시고 어 이제 미국으로 가시면서 어 그 예수전도단이 어 와이엠에 이제 가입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 와이엠은 로렌 커닝햄이라고 하는 이 천구백오십삼 년도에 처음으로 전도 여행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열방을 향한 비전을 이 커닝햄 목사님에게 주시면서 이제 많은 청년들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와이엠과 씨씨씨가 비슷한 시기에 하나님께서 이 두 어, 지도자를 부르셔서 그들을 통해서 청년 대학생들을 중심으로 이제 굉장한 강력한 파워가 능력이 있는 그러한 선교 사역들을 감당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 우리 한국에도 이 두 단체가 지금 많은 영향을 주고 있죠. 근데 아, 그런 한 예화가 있습니다. 이 로렌 커닝햄 목사님이, 로렌 목사님이 이제 콜로라도에 이제 우리처럼 이렇게 휴가 팔월 달에 대해서 아마 휴가를 가셨겠죠. 휴가를 가셨는데 아, 그곳에 아, 그, 어, 빌 브라이트 이 씨씨씨 대표 되시는 목사님이 또 그곳에 또 휴가를 오셨다는 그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이제 전화를 해가지고 우리가 내일 아, 우리 점심을 같이 아, 먹읍시다 해가지고 서로 이제 약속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약속을 하고 이제 내일 그 시간을 기다리는데 그, 어, 그날 밤에 이제 저, 어, 저녁 식사를 하고 이제 잠자리에 들려고 하는데 하나님으로부터 어, 이 로렌 커닝햄 목사님에게 하나의 말씀이 이제 주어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기보다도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신 것입니다. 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봐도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분에게 주신 그 마음이 있었는데 어, 이제 그것을 이제 잘 메모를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어, 한 사회와 한 국가에게 어떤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그러한 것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음 날 이 로렌 커닝햄 목사님이 어, 이제 어, 빌 브라이트 목사님하고 약속을 해서 점심 먹기로 이제 해서 갔는데 다, 어, 그 식사 시간에 이제 그, 어, 빌 브라이트 목사님 씨씨씨 대표 되시는 분에게 어, 대표, 내가 어젯밤에 어, 하나님께서 당신과 나눌 그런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말씀을 내가 당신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빌 브라이트 목사님, 이 빌 목사님도 로렌 커닝햄 목사님에게 똑같은 말을 하는 거예요. 아, 그러냐고. 나도 어저께 밤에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셨는데 이 하나님 주신 마음을 당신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었어요. 아, 그러냐고. 그러면은 우리가 각각 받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서로 한번 적어봅시다 해가지고 이제 로렌 목사님 적어놓은 것도 이 빌 브라이트 목사님도 이렇게 뭐 냅킨에다가 이렇게 적고 해서 둘이 같이 적었어요. 같이 적은 그 내용들을 이제 같이 이렇게 펼쳐봤는데 놀랍게도 그 내용들이 똑같았다는 것입니다.
열방을 제자 삼으라는 우리 예수님 아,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주셨던 그 열방 온 세상에 다니며 너희가 제자 삼으라고 하는 이 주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한 구체적인 이십 세기의 전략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한 나라와 한 사람, 한 국가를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의 영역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영향을 주고 변화시켜야 될 그 일곱 영역을 이제 아, 이 빌 목사님과 로렌 커닝햄 목사님이 하나님께서 똑같이 다른 장소에서 다른 시간 속에서 그들에게 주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확인하고 깜짝 놀랐어요. 아, 그렇구나. 바로 이곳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야 되겠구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해야 되겠구나. 우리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구나 하면서 함께 나누었던 아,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면은 한 나라와 국가를 변화시킬 수 있는 일곱 가지 마음의 영역이라는 것이었습니다. Seven Mind Worlds라고 하는 것이었는데 이것은 이제 첫 번째는 종교, religion, 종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정부, government, 그리고 법, and law, 그리고 예술 분야, 뭐 엔터테인먼트도 있겠죠. 연예인들 많이 나오는. 그리고 아무튼 예술 분야. 그리고 네 번째는 교육, education. 네, 굉장히 중요합니다. 경제, 비즈니스, 그리고 아, 이제 여섯 번째는 대중매체, 미디어, 매스컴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미디어. 그리고 패밀리, 가족이었습니다. 이 일곱 가지 영역 속에서, 그리고 이 일곱 가지 영역 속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주권이 드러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 그 청년 단체의 대표적인 그 두 분을 하나님께서 똑같은 비슷한 오십일 국자 비슷한 시기에 부르셔서 그 사역을 감당하게 하시고, 이제 아, 이 일곱 마음의 영역, Seven Mind Worlds라고 하는 이 영역에 대해서 너희들이 선교하고 그곳에서 나의 주권을, 나의 위대함을 드러내라고 이제 사명을 주셨던 것입니다. 아, 여러분들, 여러분들 다 여기 어느 곳에선가 아마 소속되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섬기는 그러한 religion, 그리고 정부, 우리 국가, 예술, 우리 교회는 예술하는 형제자매들이 많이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교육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경제, 우리가 얼마나 경제적인 것에서 하루도 한 시간도 우리가 조금이라도 벗어날 수가 없죠. 대중매체, 우리가 얼마나 이십사 시간 이 매스컴에 노출되어 있습니까? 그리고 가족, 패밀리, 패밀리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 일곱 영역 속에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이 바로 이 가운데 임재해 계셔서 우리들과 함께 동행하시고 이곳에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다 이곳에 지금 소속되어 있는데 이곳에 영향을 받고 있는데 그곳에 하나님의 영향력을 강력하게 줄 것을 하나님께서 요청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들에게 오늘 이십일 세기에 살아가고 있는 독일 뉘른베르크 에를랑엔 지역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이 말씀이 유효한 것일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 일곱 영역에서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지 못한다면 이 일곱 영역들 속에서 우리는 완전히 매몰되어서 그냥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수많은 종교들 가운데서 한 종교 속에서, 그리고 수많은 정부 속에서, 그리고 독일 정부의 어떤 그러한 컨트롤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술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그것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예술 그 자체만을 위해서 온 생을 보내다가 끝날 수도 있습니다. 교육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교육을 받으려고 합니까? 돈 잘 벌어서 나만 잘 먹고 잘 살려고 한다면 잘못된 교육일 것입니다. 한 사람의 인격이 제대로 잘 성숙하고 성장하고 다른 사람을 생각할 수 있는, 섬길 수 있는 그러한 교육 시스템이 또한 필요한 것입니다. 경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이라고 하는 것, 이 독일 사회가 왜 지금 든든하게 서 있고 있습니까? 그것은 가진 것을 적절하게 잘 나누기 때문에 독일 사회가 건강하고 그렇게 나눔 속에서 사람들이 좀 어려움이 있지만 불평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기쁨으로 당연하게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대중매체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건강한 대중매체가 되지 않으면 사람들을 부패하게 하고 정신이 피폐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 대중매체인 것입니다. 정신과 혼을 지배하는 것이 바로 이 미디어인 것이죠. 가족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가족이 얼마나 중요한가는 뭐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이 알 것입니다. 가정은 우리 알파와 오메가와 같은 하나님께서 주신 최고의 축복의 모임인 것입니다. 가족은 교회보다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한 것입니다. 가족은 어떻게 보면 가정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가장 첫 번째 교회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오늘 이 일곱 영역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내가 서 있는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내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 또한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 목사님 오늘 무더위 이런 설교를 하시니까 그런데 <laughs> 본문을 이렇게 받으면서 정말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해서 자유로웠느니라 하는 이 말씀. 우리가 얼마나 자유롭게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누가 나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면, 나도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면 내 마음대로 살 수 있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지 않습니까? 죄인들에게 아주 자유로운 것이 있는데 성경 말씀은 뭐에 대해서 자유로우냐? 의에 대해서 자유롭다고 하는 것입니다. 의. 죄인은 의에 대해서 자유롭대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죄에 대해서 자유로운 것이 아니라 의에 대해서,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고 그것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것이 죄라는 것입니다. 죄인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 선생님이 이 지금부터 이천 년 전에 그 로마 교회를 향해서 지금 하시는 말씀입니다. 죄인들에게 죄는 아주 자유스러운 것입니다. 왜? 의라고 하는 옳음, 그것이 바로 없기 때문에 가치관이 흔들리는 것입니다. 현대인의 정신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것이라면 무엇이나 할 수 있다는 것 아닙니까? 다른 사람의 삶에 간섭하지 말라. 나도 다른 사람이 나의 삶에 간섭하지 말라. 아, 나는 내가 하는 대로 그냥 행복하게 살아가겠다. 그 자기의 기준에 의해서, 그 가치 기준에 따라서 자기가 행복한 것이죠.
아무리 죄를 짓더라도 죄의식이나 불편함을 느끼지 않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사도 바울은 죄의 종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죄의 종은 죄가 시키는 대로 합니다. 죄가 주인이기 때문에 죄가 이렇게 가라면 갑니다. 죄가 주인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편안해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죄로부터 오는 그러한 또한 죄가 가지고 있는 그런 아주 이상한 그런 아주 타락한 그런 쾌락이 그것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상으로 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죄에 노예된 사람들을 육신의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몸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 창조하신 너무나 존귀한 것이고 우리의 아, 영이, 영이 담겨져 있는 성전이 담겨져 있는 존귀한 것이 바로 우리의 몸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얼마나 이 몸을 가지고 나쁜 죄악 가운데 빠져 있습니까? 육체적인 삶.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 육체를 아주 나쁜 그러한 육체적인 삶이라고 하는 그런 죄악된 삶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또 물론 헬라 철학하고도 연결되어 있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육체에 따라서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죄를 짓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육체가 가만히 있으면 어떻습니까? 죄를 향해서 다 나가는 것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죄, 그 죄가 주인이 되어서 우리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의 종이요, 육체의 종이요, 우리는 스스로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죄의 노예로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약성서에서 바울이 하나님으로 가면 바로 우리 인간들에 대한 인간 안에 아주 중요한 요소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내가 누구인가를 알려면 나를 지금 이십사 시간 다스리고 있는, 지배하고 있는 그것을 한번 분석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열두 시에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다시 여섯 시에 일어나서 여러분 자신의 하고 있는 일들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 시간부터 여러분들이 가는 손이 가는 그것, 여러분의 생각이 가고 있는 그곳에 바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다스리고 있는 그곳이 바로 여러분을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것이에요. 그것이 주인인 것입니다. 이십사 시간 우리들이 머물고 있는 것을 잘 분석해보고 아까 내가 일곱 seven molders의 그런 관계 속에서 다 여러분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내가 과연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움직이고 있는지 아니면 그것들이 나를 움직이고 있는지 한번 잘 분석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곳에서 내가 누구를 섬기고 있으며 내가 누구의 컨트롤을 받고 있는지를 한번 분석해 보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육체, 우리들의 지체, 우리들의 시간, 우리들의 생각, 우리들의 물질이 흘러가고 있는 것을 잘 분석해 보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들을 만약 부정과 불법에 내어준다면 아, 우리 새번역 성경은 더러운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아, 내가 무슨 더러운 것과 그런 불법에 이것을 내어주고 있습니까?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에서 떠나 있는 그것이 바로 부정한 것이요 불법인 것입니다.
죄의 반대가 무엇입니까? 의로움입니다. 의. 이 의의 열매를 오늘 사도 바울 선생은 거룩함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성품 가운데 이 거룩함이라는 성품 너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서로 이렇게 좀, 어, 이런 표현이 좀 안 좋지만 코드가 맞는 사람들이 있죠. 그 사람 만나면 그냥 대화가 돼가지고 만나면 너무 좋고, 그 사람 만나면 더 있고 싶고 그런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코드가 맞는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것은 사실 성품이나 또한 그들의 관심사가 이렇게 맞는 것이에요. 과연 우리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관심사, 거기 무엇이겠습니까? 그래야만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있는 시간이 즐겁고 하나님과 함께 있는 시간이 너무나 감사하고 그것이 축복이라고 생각할 텐데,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관심을 갖고 있으시고 하나님의 그 성품 중에서 우리 인간들과 소통할 수 있는 그, 그, 어, 것이 뭐냐면 바로 거룩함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것이 아닙니다. 뭐 거룩 거룩하면서 뭐 몸을 서서 흔들고 목이 굳어져 있는 그것이 아닙니다. 바리새인과 같이 어떤 사람을 정죄하고 어떤 율법주의적인 사고를 가지고 교리를 가지고 사람을 얽어매는 것이 거룩함이 아니라 하나님과 소통하고 있으며 하나님께서 그래 내가 너와 함께 있는 것이 너무 좋구나 할 때에 부끄러움이 없는 상태를 바로 우리는 거룩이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바로 그것을 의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의 반대, 하나님이 너무너무 싫어하는 더럽고 부정한 것, 그것이 바로 죄라는 것입니다. 기준이 달라요. 세상 사람 생각하는 것과 달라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이 죄에서부터 완전히 의롭게 되는 깨끗함을 얻는 그러한 은혜를 누렸습니다. 보혈로 깨끗하게 했으니까 막 보혈 피를 막 바르고 그런 것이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음, 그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게 해주셨다는, 인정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제가 여름이라서 이렇게 하얀, 아, 이제 이렇게 가운을 입었습니다만, 바로 이것이 무엇입니까? 사실은 이게 참 뻔뻔한 거예요. 그죠? 왜 목사님들이 까만 가운을 입게 되었습니까? 사실 나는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나는 죄인이라는 것을 그냥 드러내기 위해서 어떤 화려한 옷을 입고 이 제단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죄를 뒤집어 쓰시 검은 그, 어, 가운을 입고 내가 탁 나는 죄인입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바로 이 가운의 의미였어요. 근데 이제 언제부턴가 이제 이렇게 시원하라고 이렇게 <laughs> 옛날에 여전도에서 이렇게 해주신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좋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런 옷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에, 하얀 모습, 거룩한 모습이 되겠어요? 겉모습 가지고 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완전한 보혈, 그 의만이 우리를 의롭게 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거룩, 하나님의 성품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놀라운 은혜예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아, 죄를 짓고도 죄를, 죄라고 생각하지 못하던 그런 삶이 우리들에게 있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은혜라는 것입니다. 내가 죄를 죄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 그것이 은혜인 것이에요. 죄를 죄라고 생각하면서 죄라고 생각하지 못하는 것은 아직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 은혜 가운데 이제 내가 회개하는 것이 나오는 것이고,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 걸 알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가까이 있기를 원하시는 것을 알게 될 때 바로 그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의의 열매인 거룩함에 이르라고 오늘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그래서 우리가 아주 그러한 시작을 해야 되는 것이죠. 거룩한 삶의 시작. 기도로 시작하고 하나님 말씀 한 말씀 붙잡고 거기에서 자유함 기쁨을 누리고 정말 성령의 바람이 시원하게 우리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셔서 또한 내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이 정말 시원해하시는 그러한 아, 놀라운 그런 소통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를 뭐라고, 뭐라고 부릅니까? 성도라고 부르죠. 거룩한 무리라는 것이에요. 거룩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 이름에 우리의 부끄러움이 없는 사람 삶을 살아야 되죠. 구약시대 사람들 지금 하여간 아, 이 팔월 달에 정말 좋은 소식이 너무 안 들려와요. 그죠? 벌써 또 이라크를 또 이제 침공하게 되고 아무튼 뭐 거기 있는 사람들 가만 크리스찬들이 지금 우리의 그 아랍 사람들 틈에 또 조그마한 마을에 우리 기독교인들이 또 있는데 거기를 가서 그 뭐 이상한 사람들이 또 그 사람들을 갖다 우리 기독교인들을 다 몰살하려고 해서 그것을 보고 오바마 대통령이 또 가서 폭격을 하고 또 이스라엘은 또 이스라엘대로 또 뭐 가자 지구에다가 또 걸려가서 이천 명이나 죽게 만들고 아 정말 우리나라에도 또 그렇게 정치적으로 막 어지럽고 그죠? 그것만 보면은 아 정말 아 마음이 답답합니다. 근데 바로 거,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나 이 아랍 사람들의 뿌리 올라가면 다 아브라함에서 만나게 되거든요. 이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얻었습니까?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는데 이 믿음은 놓치고 이제 율법만 잡고서 네가 이렇게 했니 저렇게 했니 하면서 서로 죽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네가 나를 한 대 때렸어? 나도 너 한 대 때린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모든 것의 핵심은 거룩이었어요. 이 거룩한 것과 거룩하지 않은 것을 분별했습니다. 동물도 마찬가지입니다. 굽이 있냐 없냐, 뭐 되새김을 하냐 이런 것까지도 세밀하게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거룩한 것과 거룩하지 않은 것을 구별해 주셨는데 그 목적은 그 구별이 목적이 아니라 그걸 통해서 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 원하시는 그 예배와 그 제물을 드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핵심은 하나님께 있었어요. 그래서 레위기 십구 장 이 절 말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 너희는 거룩하라, 너희는 거룩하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내가 거룩한 것처럼 너희도 거룩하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었던 것이에요. 그것은 다른 말로 하면은 내가 너희들과 함께 소통하기를 원하고 너희들과 함께 있기를 원하니 너희들 제발 나처럼 되거라, 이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거룩이라는 단어를 사용한 것이에요. 그래서 너무나 우리가 거룩을 거, 이렇게 거, 어, 잘못 생각함으로 인해 가지고 너무나 율법적으로 생각하는 잘못된 것입니다. 거룩의 핵심에는 하나님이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십팔 고 이십일 세기에 이 거룩이라는 단어는 너무나 낯선 단어이고 이것이 무엇인지 우리 여기 청소년들에게 물어보면 잘 모를 것이에요. 얼마나 이 단어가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단어와는 반대가 되는 것이 죄라고 할 수가 있지만 개인적인 자유라고 하는 아주 이것이 현대인의 가장 중요한 가치가 되었기 때문에 이 거룩이라는 단어가 낯설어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의로운 자유가 아닌 인간들이 만들어낸 자유, 인간들이 기준이 되어 있는 그 의, 그 죄의 자유를 최고의 가치로 삼고 있기 때문에 모든 문제들이 거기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 너무나 어려워졌어요. 왜요? 다 자기 나름대로의 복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이것이 좋아요. 나는 저거 좋아요. 그러면 서로 오케이, 네가 가지고 있는 그 복음 그것도 존중한다. 그렇게 합니다. 너가 가지고 있는 그 복음 오케이, 무슨 종교라도 상관없다. 무슨 윤리적인 가치관이라도 상관없다. 너 그것이 너의 행복이라면 그대로 살아. 이것이 지금 우리 온 지금 지구를 덮고 있는 너무, 너무 무서운 그러한 가치관으로 되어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오늘 이십일 절 말씀할 때 너희가 지금 무슨 열매를 맺고 있느냐? 하나님께서 묻고 계실 때 거기에 대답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크리스찬이라고 하면서도 많은 분들이 이 대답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 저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맺었느냐, 얻었느냐? 오늘 이십일 절 말씀에 우리가 대답할 수 있다면 저희는 정말 의의 열매를 맺어 거룩함에 이르렀습니다. 이렇게 대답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축복된 사람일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오늘 사도 바울 선생님은 로마 교회를 향해서 너희들이 말하기도 부끄러운 그런 열매를 맺었구나. 그 결과는 죽음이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죽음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물론 육체적인 죽음도 있지만 영적인 죽음, 하나님과의 단절된 그 의미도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죄의 열매를 맺었다면, 너희가 거기서 부정과 부패하였다면 너희들의 영은 죽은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현상들을 우리가 육신의 눈만으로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육신의 눈만으로 보지 마시기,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영적인 눈, 하나님의 말씀의 그 분별력을 가지고 보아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그 눈, 하나님의 눈을 가지고 이 세상을 판단하고 분별하고 그리고 내가 결단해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주는 수많은 정보들 다 속임수일 것입니다. 바울은 분명히 오늘 우리들이 누구인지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여기서 우리의 아이덴티티, 우리가 어떤 존재인가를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입니다. 완전히 신분이 달라진 것이에요. 우리가 죄의 종이 아니라, 육체의 종이 아니라, 죽음의 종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으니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수많은 그러한 단계들이 있고 관계들이 있고 영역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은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오늘 누구라고 여러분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나의 종이다, 너희는 하나님의 종이라고 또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주인은 더 이상 죄가 율법이 아닙니다. 죄의 아비인 사탄이 아닙니다. 우리의 주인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나의 주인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가정의 주인이 나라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일하고 있는 그 일터의 주인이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발을 내딛는 그 순간 하나하나 보이는 그 모든 움직임과 내가 호흡을 하는 것, 내가 생각하는 그 모든 것조차도 나는 하나님이 나의 종이오시오니 주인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에 순종하겠다는 그러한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종이라면 날마다 주인이 종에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네 마음대로 해. 이런 주인이 있겠습니까? 주인은 반드시 오늘 해야 될 것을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종은 반드시 주인이 하는 말에 순종해서 주인의 말에 순종하여 나아갈 때에 아름다운 거룩함에 이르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그 주인과 함께 축복을 누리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존재가 될 것입니다. 내가 거룩한, 내가 거룩하니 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종이라면 나도 주인처럼 거룩하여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거룩해라 아닙니다. 거룩함에 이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단번에 거룩하게 됩니다. 우리는 단번에 의로워집니다. 단번에 영화롭게 됩니다. 그러나 또한 역설적으로 이건 과정 속에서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완전 성화를 향해서 나아갑니다. 아마 이 세상에서 우리 완전 성화 이루기는 어려울 거예요. 그러나 완전한 그 거룩함, 그 성화를 향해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입니다. 어제보다는 우리가 거룩해야 되는 것입니다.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서 내가 거룩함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님은 거룩함에 이르라, 종점에 이르듯이 거룩함을 향해서 달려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이라면 주인이 누구이시며 주인이 무엇을 생각하시며 주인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무엇인가를 날마다 생각하고 묵상하며 행하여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은 죄로부터 해방되었습니다. 이제는 죄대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왜? 죄로부터 자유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죄로부터 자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죄인들이 의로부터 자유하다면 여러분이 죄로부터 해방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나는 아무 죄를 져도 되는구나, 이것이 아닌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 얼마나 예민해지는지 모릅니다. 자유함을 얻는 것입니다. 죄가 우리들에게 영향력을 줄 수가 없습니다. 죄가 우리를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 왜? 우리는 우리의 주, 주인이신 하나님의 그 영역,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품 안에, 하나님의 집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거룩함으로 가는 그 여정 속에서 하나님의 그 풍성하심을 누릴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들의 영향 때문에 일곱 영역, 여러분 종교, 매스컴, 교육, 경제, 예술, 또 모든 그런 면들에 있어서 얼마나 우리들이 이렇게 움츠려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경제적인 것에 움츠릴 수 있습니다. 또 교육적인 것에서 더 많은 교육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수많은 종교적인 그러한 전쟁들이 지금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종교의 원래는 사랑이요 또한 서로를 위하는 것이 섬김인데 그걸 감당하지 못하고 사람들이 왜곡되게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키지 못한다면 세상이 우리를 변화시킬, 변화시킬 것입니다. 삼켜버릴 것입니다. 분명합니다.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 영적 전쟁에 있어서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지금 어디 어느 자리에 있습니까? 여러분들 오늘 이 자리에 정말 휴가 기간에 무더위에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나왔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고 계신지, 또한 여러분들이 거룩하게 되고 하나님이 얼마나 여러분과 서로 하나님과 소통하기를 원하시는지 우리 보여주는 증거라 믿습니다. 여러분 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지금 있는 거예요. 거룩이라는 말은 자르다는 말입니다. 카도시, 카타는 슈나이데.